자, 다음으로 살펴볼 섹터는 어디가 좋을까요?
음, 로봇 쪽을 또 한번 또 살펴볼게요. 어, 로봇 섹터도 오늘 코스피 지수 급반등 시도에서 반등으로의 반응이 있었어요. 음, 앞선 주도주였죠. 에스피지가 이제 급반등했습니다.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어, 그 다음에 에스비비테크, 로보티즈, 로보스타, 뭐 이런 종목들의 반등권 흐름의, 흐름의, 흐름으로의 어떤 반응이 나타났는데요. 어, 로봇 섹터는 여전히 말씀드렸던 대로 대기업 투자, 적용 영역 확대 이런 부분에 따른 중장기, 어, 성장 섹터죠. 어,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도 에이아이에 이어서 로봇을, 어, 전략, 어, 전략적으로 차기 육성, 어, 분야로, 어, 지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을 볼 때 로봇 쪽은 조정이 나와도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다만 상승에 따른 이제 차익 매물 소화를 거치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과정을 거친 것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우리가 두 종목, 그러니까 에스피지 같은 종목은 어차피 매집을 거쳐서 끌어올렸고, 어, 어떤 주도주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강세가 나타나고 있고, 그게 뭐 정신적 지주 역할을 지금은 하고 있는 게 맞지만, 어, 전체적인 섹터를 위해서는 어, 로보티즈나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종목들이, 어, 이십일 이평선 지지에서 오일 이평선 회복으로 움직여줘야만, 어, 섹터 전반의 재회복 시그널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어, 이를 한번 기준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어, 일단 이십일 이평선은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하향하게 되면 추가적인 매물 소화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을 염두에서 로봇 쪽 후속 흐름을 체크해 나가 보도록 합니다.
네, 오늘 코스닥 시장을 끌어올리는 섹터 중에 하나죠. 계속해서 기대감 가져가고 있는 로봇 짚어주셨습니다. 자, 로봇 안에서는 어떤 종목일까요?
어, 로보티즈 한번 체크해 볼게요. 로보티즈가 우, 우, 우즈베키스탄의 로봇 생산 시설, 시설을 확장한다라고 했는데요. 어, 일 차로 진출해 있는 우즈베키스탄 거점에 대규모 로봇 및, 어, 데이터 생산을 본격적으로 확장을 하면서, 어, 글로벌 공급망의 안정성을 높이는, 어, 고효율, 고수익 구조를 완성해 가겠다라는 계획이죠. 음, 특히 우즈베키스탄 정부로부터요, 부지 제공, 어, 그리고 인센티브 등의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받은 상황입니다. 어, 로보티즈는 제조업 혁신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죠. physical 에이아이 수요 확대에 따른, 어, 성장성이 기대가 되는, 어, 그러한 기업이기도 하죠. 어, 십일월 말에, 어, 백삼십만 주대 유상증자 물량이 추가 상장됐죠. 이 물량도 또 소화, 소화를 해야 되고, 어, 상승에 따른 차익 매물도, 어, 같이 소화를 하는 그런 상황이 좀 맞물려서 매물 소화를 좀 병행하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말씀드렸던 대로 이십일 이평선 지지에서 오일 이평선 회복으로 움직여줘야만 일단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완성해 갈 수가 있겠고요. 오일 이평선 아래에서는 계속, 어, 매물 공방이 병행되는 성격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어, 흐름에서는, 어, 이십일 이평선 지지 유지가 만들어지는지를 확인하면서, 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로봇 안에서 로보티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이평선 지지하는지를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로봇주 말씀 주셨는데 지금 주셨던 로봇 종목 굉장히 잘 가고 있거든요. 에스피지입니다. 두 달 만에 지금 백칠십팔 퍼센트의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장만 하더라도 지금 계속해서 급등세를 높여가면서 상한가를 갈 기세입니다. 자, 이 종목 계속해서 들고 가야 할지 이쯤에서 수익 보는 게 좋을지 고민됩니다.
어, 일단 십일월 중반 이후에 로봇 섹터 주도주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죠. 에스피지가. 어, 십칠일 수요일 고점에서는 일단 어느 정도 음봉이 터지면서요. 차익 매물 소화를 거치는 그 다음 모습도 있었어요. 어, 그러다가 어제 이제 저점이 이십일 이평선 지지되면서 오늘 반등 시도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했던 부분이 뭐냐면 바로 이 수요일 음봉 고점이에요. 이 수요일 음봉 고점을 넘기느냐 아니면 저항이 되면서 다시 오일 이평선을 재하향하느냐였는데 결국 넘겼죠. 넘겼기 때문에 일단 어, 지금 현재 보유한 물량은 보유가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 만약에 어, 수요일 고점에 저항되면서 오일 이평선 하향했다 이러면 추가 매물을 어, 추가 매물 어, 매물을 좀 더 줄여주는 어, 물량을 좀 더 줄여주는 어, 그러한 부분이 필요했지만 어, 수요일 고점 넘겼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보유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후로는 다시금 어, 보유 물량에 대해서는 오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에서는 보유, 하향시 물량을 추가로 좀 더 차익해주는 이러한 정도의 어떤 기준을 갖고 어, 후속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피지 조금 더 가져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보셨던 것처럼 세 자릿수의 수익률까지 안겨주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해주고 계시죠. 지금 화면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시면은 이런 종목들 많이 받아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정보방 입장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종목 주셨을지 바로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요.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인데요. 어떤 모멘텀일까요?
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어, 삼 분기에 감가상각비 증가, 그리고 일회성 비용 등이 발생이 되면서 실적이 좀 주춤했었죠. 그러나 일단 뭐 이 부분은 주가가 조정을 통해서 이미 반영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삼백 단대 낸드용 인산계 식각액 제품이 현재 고객사 품질 인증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 부분과 관련된 기대 모멘텀이 존재하고요. 어, 불산계 식각액의 경우도요, 내년 초에 어, 주요 고객사 중에 한 곳이요, 어, 불산계 제품을 출하할 예정에 있습니다. 내년 초에. 거기다가 또 다른 고객사 한 곳도요, 일 분기 이후에 어, 출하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어, 불산계 식각액 마진이 점차 개선될 것으로 이렇게 어, 기대가 되고 있죠. 어, 이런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내년도 영업이익이 천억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영업이익률도 십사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어, 이건 증권사 일단 어, 추정치를 기준으로 해서 놓고 볼 때 그렇습니다.
음, 일단 그렇게 본다면은 시가총액이 현재 육천오백억 수준이다, 아, 이다라고 놓고 본다면은 현재 주가 위치에서는 좀 하방 경직이나 이후에 주가 회복 시도가 가능한 위치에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판단을 했어요. 어, 기술적으로도 십일월 저점 이후에 어, 십이월 저점이 높아졌죠. 어, 현재까지는 높아진 그런 흐름 속에서, 어, 단기적인 어떤 쌍바닥의 가능성도, 어, 조금 보여주는, 어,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런 부분을 좀 감안을 했습니다. 어, 매수가는 사만 오천 원 전후에서 지금, 어, 보려고 했는데 지금 주가가 역시 또 올라가 있어요. 조금 올라가 있어가지고, 어, 대략 사만 육천 원 이하에서, 어, 일단 눌림이나 윗꼬리에서 좀 접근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어, 목표가는 육만 원, 손절가는 삼만 팔천 원 이렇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인준 전문가님은 여기서 또 인사드려보도록 할게요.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반도체단 다시 한번 챙겨보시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주셨습니다. 자, 분산기 시가격에 대한 마진 개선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셨고요. 자, 주셨던 종목들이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네요. 오늘 사만 육천 원 아래에서 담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육만 원, 그리고 손절가 삼만 팔천 원까지 챙겨보시고요. 자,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좋은 종목들 주고 계시죠. 자, 지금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무리 훌륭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화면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추가적으로 정보 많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